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노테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론만 말씀드리자면, 이노테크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기억기 힘든 정보로 여러분께 도움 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글래 들어서 이노테크 관련된 문의 지금 굉장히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큰 기대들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이 차트를 한번 보시고 아무리 공부를 해봐도 쉽지 않다는 걸 다들 아실 겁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모든 종목은 다이 세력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라 건데요. 이노테크 지금 정말 다양한 이슈가 있기는 하지만 뭐 이런 뉴스나 기사 차트보다는 사실은 세력들이 언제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 내서 언제 이렇게 하락을 시켜 버리는지가 저희들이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는 이것이 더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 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과 하는 경제부 기자님들까지 총동원을 해서 이 정보를 정말 어렵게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이노테크 종목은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아주 신선하고 강력한 호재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언론에는 나오지 않는 그런 정보들이 여기 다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정보가 제대로 작용을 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될 수 있다고 보고 있으며 정말 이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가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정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거 시원하게 영상 속에 해당 정보들 전부 다 오픈하고 싶지만 여기 뭐 세력들 매직 구간이라든지 그리고 또 목표가까지도 이렇게 다 나와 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엠바고가 걸려있는 아주 조심스러운 그런 정보이다 보니 영상에서 오픈이 좀 제한되어 있는 점 깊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좀큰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 해당 정보 지금부터 무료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노라고 딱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실시간으로 무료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한 시간대 에 문자 남겨놓으시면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전달이 가능합니다. 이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즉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이 절대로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한정수량으로 선착순 무료 제공 드리고 해당 영상 좀 빠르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들 현재 자리에서 많이들 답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 정보와 대응 방법을 좀 알고 나시면 많은 안심이 되실 거라 이제 생각이 됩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꼭 문자 남겨놓으신 후 전착순 한정으로 제공드리는 이 무료 정보를 남들보다 좀 빠르게 받아가시고 꼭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딱 3분간만 저한테 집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증권시장에 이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는데 왔 무상증자는 이제 호재로 작용된다는 거 모두 아실 겁니다. 말 그대로 긴급 소식이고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이고 저도 많이 힘들어 봤기 때문에 좀 도움 드리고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코스피에 편입되어 있는 기업인데 1대5 무상 증자를 진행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이제 이제 공시가 이제 올라올 겁니다. 어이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 이 발행 주식수락 유동비율 보시면은 이딱 감이 오실 겁니다. 700만주 1 7는 이거 현재 품절주 상태인데 이런 품절주가 무상증자를 진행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도 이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좀 주가를 만들어보겠다라는 건데 이큰 상승을 이제 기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현재 유보율도 약 13,000%인데 그만큼 지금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 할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최근에 이렇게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봤자 1대4 아니면 뭐 1대6 이렇게도 나오기도 했는데 어 이게 바닥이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이게 큰 상승도 없이 이제 마무리되는 모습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얘기가 좀 다르죠. 1대5 무상증자에 일단 재무가 굉장히 좋고 이 코스피에 편입됐을 뿐더러 거기에 이제 품절주까지. 어뭐 지금 체급 자체가 완전 다르다는 겁니다. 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공구원부터 노터스, 소룩스 이상승폭 크게 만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 1대5 무상증자를 이제 진행을 했었고 굉장히 오랜만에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정말 큰 수익이 기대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 무슨 말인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더 이상은 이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너무 티나게 대량으로 이제 매수하시거나. 어, 주변 지분들께 공유하시는 거 전부 안 된다라는 거 정말 좀 유의해 주시고요. 어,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 개인 번호로 이코스피 딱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는 즉시 지금 즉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